유리하다! 딱 계절 바뀌자마자 가죽 가방이 딱 갖고 싶은 게 여자의 마음이고, 저 유리하다 제작 가방도 이제 곧 나오는데 그 샘플이 하나밖에 없어요. <laughs> 제발 그 디테일 좀 보여달라 너무 많으셨는데 일단 사진으로 띄워드릴게요. 네. <laughs> 여전히 그 브라운에 미쳤지만 정말 고급스러운 가죽을 구현하기 위해서 되게 가죽도 많이 찾아다녔고, 약간 그 코팅되지 않은 천연의 자연의 가죽 그대로로 해서 그 구김이나 이런 이제 무너짐이 너무 예쁘게 샘플이 되게 잘 나왔어요. 근데 샘플 하나밖에 안 만든 거야. 공장에 가 있어야 그거를 똑같이 만들 거 아니야. 그래서 가지고 오질 못했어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 다들 놀랬어. 우리 그 윤정민 쇼호스트 제 친한 후배잖아요. 유리하다 제작 가방을 들고 딱 만났을 때 선배님 얼마에 하시려고요? 너무 좋다 가죽. 자기도 일가방으로 갖고 다니겠다는 거야. 그래서 얼마 같아? 그냥 한 40 얼마? 이러는 거야. 앞자리가 2입니다. 좀만 기다려주세요. <laughs> 제가 어쨌거나 이런 어떤 가을 가방을 만드는 데 있어서 많은 영감을 줬던 <laughs> 가방들이 있어서 정보도 되고 구경도 하시라고 제가 생각했을 때 가을 겨울 가방으로 아주 적합한 가방들을 좀 모아왔습니다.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오늘의 유리하다는 가을 겨울에는 이 가방 들면 너무 좋을 것 같아. 일단 가장 최근에 구매한 가방부터 좀 보여드릴까요? <laughs> 누가 봐도 가을 겨울 가방. 예. 예쁘다. 작년에 부친자 때부터 스웨이드 가방에 조금 빠져 있었어요. 그 특유의 어떤 뭔가 빈티지한, 뭔가 그 자유로운 영혼 같은 그런 느낌의 가방이거든요. 좀 젊어 보여, 스웨이드를 들고 다니면. 잘 생각해봐, 우리 엄마는 스웨이드 들지 않아. <laughs> 그렇지 않아요? 스웨이드 가방이 너무 예쁜데 이게 좀 기간 한정이 있어가지고 봄, 여름에는 절대 안 들게 돼요. 그래서 딱 가을, 겨울을 생각해서 제가 구매를 했고, 프라다의 가방이고, 여기는 또 스웨이드가 아니에요. 그냥 가죽이고. 그게 뭔지 아시겠죠? 저희 제작 가방 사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저는 끈이 둔탁한 걸 싫어해요. 그리고 이렇게 크로스로 매는 것보다 이렇게 매는 가방을 제가 좀 선호하는 편이에요. 다 비슷비슷해 보이시겠지만 절대 비슷하지 않습니다. 한 번도 못 메고 나갔어요. 왜냐면 이게 뭐 저희가 가을 가방이라고 소개는 해드리지만 아직 삼복더위 중이라서 공간이 생각보다 넓고 앞뒤에 주머니 있고 이런 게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거든요. 뭐 파우치 같은 게 그냥 툭툭 들어가고, 그리고 열고 다녀도 되고 닫고 다녀도 되고 그냥 막 매는 가방처럼 이렇게 메고 다니는 거예요. 이렇게 굉장히 프라다 같지 않은 뭔가 좀 흐트러짐이 있는 느낌이어서 전 좋았고, 좀 가을엔 그런 것 같아요. 옷도 좀 커지고 좀 니트도 두꺼워지고 여름처럼 이렇게 막 살이 많이 드러나지 않잖아요. 그래서 가방도 조금 이런 핸들 같은 것도 좀 여유 있게 들어주는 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이거 제가 젠떼에서 샀던 것 같은데요. 늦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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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다가 제가 호주가 있는 사이에 와가지고 이거 누가 집 앞에 있는데 훔쳐갈까 봐 제가 전전긍긍 했잖아요. 300이 안 돼요. 270. 그리고 지난번에도 그 가을 쇼핑템에서도 제가 보여드렸는데 제가 르메르 이제 포춘백, 이게 뭐가 다른지를 좀 보여드리고 싶은 거예요. 원래 제가 가지고 있었던 범백이 이거잖아요. 끈 차이가 보이시죠? 길이가.
얘는 이렇게 매는 애예요. 그죠? 근데 얘를 이렇게 매볼라 치면 고정이 잘 안 돼. 이거 갖고 계신 분들 다들 아실 거예요. 이렇게는 잘 못 매요. 되게 안정감이 없어요. 이렇게 어깨에다 매면. 정말 내가 두 손이 자유로워야 할 때만 들고 막상 출퇴근에는 제가 잘 들지 않더라고요. 근데 그러던 차에 르메르가 정말 너무 감사하게 요 형태를 만들어줘가지고 제가 이게 너무 블랙이 사고 싶은데 국내 매장에 들어와 있진 않는 거예요. 백화점에도 없어, 쇼룸에도 없어. 그래서 못 사고 있었는데 그래서 그냥 젠떼에서 제가 사실은 원래 카키색을 먼저 샀어요. 그래서 이게 올 즈음에 르메르 쇼룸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한남동에서. 우리 검정 이거 사전 주문 받겠다. 타이밍 참. 근데 이게 약간 가죽이 달라요. 네, 지금 보시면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블랙은 조금 더 맨들맨들한 가죽이고 카키는 조금 더 굴곡이 있는 약간 좀 질감이 보이는 가죽이라서 두 개가 가죽의 종류가 좀 다르고 느낌도 좀 다르죠. 근데 막상 제가 둘 다를 구매를 해보니 블랙을 훨씬 잘 들어요. 이거를 수령한 날부터 하루도 빼놓지 않고 이것만 들었어요. 그래서 어떤 옷을 입건 약간 정장 같은 차림에도 캐주얼에도 오늘같이 그냥 입은 날에도 얘만 매잖아요? 어려 보여. 무조건 어려 보여. 봐봐, 오늘 같은 차림에도 내가 이걸 맸어. 요즘 사람 같죠? 여기다가 만약에 샤넬 클래식을 맸다고 생각해봐. 아니야, 느낌이. 그래서 그 모든 옷이 샤넬 클래식을 맨 것과 르메르의 포춘을 맨 것이 너무 다르게 느껴지는 거예요. 이거를 매면 사람이 뭔가 다 더 유니크해지고 뭔가 좀 어려 보이고. 유리하다 제작 가방을 이제 집에 가지고 있었을 때 이렇게 나란히 놓고 얘랑 비교를 해봤는데 얘랑 거의 흡사해요. 이 가죽이 거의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뭐야? 르메르랑 견줬어? 내가 그렇게 명품백에 돈을 쏟아부었더니 보는 눈이 생겼네? <laughs> 저 약간 감탄했어요. 비슷하더라고요. 근데 하지만 얘네는 200만 원대, 우리는 20만 원대. 너무 명품만 보여드리면 섭섭하잖아요. 요거는 사실은 선물 받은 거예요. 유리하다 쪽으로도 그렇고 조르기빵님 쪽으로도 그렇고, 아, 유리하다님한테 좀 전달을 해달라. 그래서 샘플이 진짜 많이 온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조르기빵님도 제 취향을 아니까 알아서 먼저 커트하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어느 날에는 언니 내가 이거는 받아보니까 질이 너무 좋고 괜찮아서 언니 한번 보여주려고. 그래서 이제 괜찮은데? 이거 어디 거야? 그래서 제가 여기 홈페이지 가서 막 다 보고 이랬는데 가격 대비 괜찮은 거예요. 가죽이 괜찮았어요. 그래서 사실은 제가 같은 옷이지만 포춘백을 맸을 때랑 또 이거를 들었을 때가 조금 느낌이 달라요. 근데 이걸 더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죠. 그리고 얘는 이렇게 맸을 때 뭔가 조금 더 느낌이 다르죠. 저는 너무 코팅이 많이 돼서 빳빳한 가죽은 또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적당히 질감도 있고 바느질이나 이런 끝 처리도 너무너무 잘 되어 있고 그래서 가방이 괜찮더라고요. 이런 부자재도 되게 고급스럽게 잘 썼고 그래서 가을 가방으로 적당한 가격대에 블랙 가방 출퇴근용으로 너무 괜찮잖아요. 괜찮을 것 같아요. 어떻게 매년 사?
있던 것도 잘 써야 될 거 아니야. <laughs> 두 개 보여드릴게요. 그 수많은 샤넬백은 다 어디로 갔을까? <laughs> 그때는 몰랐지만 수년이 지나고 나서야 알게 된 사실. 나는 이 샤넬백을 가장 잘 쓴다. <laughs> 살 때도 되게 만족스러웠고 봄, 여름에도 은근슬쩍 들었어요, 제가. 그리고 가을이 되면 또 더 잘 들겠죠? 사이즈가 크고 안에 내부 공간도 워낙 넓고 뭐 이렇다 보니까, 그리고 이 샤넬백 같지 않는 특유의 색감과 디자인이 좀 한몫을 했던 것 같아요. 요란하지 않았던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이것만 샀어도 되지 않았나. 캐주얼하면서도 뭔가 너무 요란하지 않죠. 자기 스타일대로 가는 것 같아요. 약간 루즈하고 편안하고, 제가 그런 걸 좀 좋아하다 보니까 샤넬백도 그런 것만 들게 되더라고요. 이거 굉장히 잘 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명품백을 사실 때도 좀 멀리 보세요. 샤넬백에 보면 이제 뭐 바비 인형들이 들 것 같은 요만한 이런 약간 액세서리 같은 백들이 있어요. 절대 안 들어요, 그거. 평상시에 들지도 않고 들 일도 없고. 근데 그냥 내가 집에 약간 그냥 가죽백인데 이렇게 비슷한 게 있어. 근데 여기에 예를 들어 프라다 박혔어, 뭐 셀린느 박혔어. 그냥 그런 거 사야 돼요. 그런 거 사면 오히려 잘 들어요. 너무 집에 있는 것 같지 않나? 그게 잘 드는 거예요. <laughs> 집에 있는 것 같은 명품백을 사세요. 이게 약간 저한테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오히려 잘 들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명품백을 사는 팁. 그리고 디자이너 브랜드 중에는 멋부린 듯 안 부리고 싶다, 그런 느낌 들 때 요거 뭔가 느낌 다 비슷하지 않아? 지금 <laughs> 뭔지 알겠죠? <laughs> 네, 제가 이런 스타일 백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것도 작년에 이제 붙인 자 컨텐츠 할 때 제가 보여드렸던 아비에무아 백이고요. 이게 지금도 나올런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어쨌거나 1년이 지난 백이잖아요. 아, 너무 예뻐요, 여전히. 너무 예쁘고, 아, 이 뭔가 쿨한 무드를 따라갈 수가 없어. 자유로운 영혼. 청바지에 셔츠에 이거 걸치고 어떤 니트 같은 거 하나 위에다 툭 그냥 묶어서, 저희 이제 캐시미어 니트 와인 컬러 나오잖아요. 그런 거 하나 툭 걸치고 막 이랬을 때 너무 예쁘지 않을까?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데요? 제 스타일이 보이죠? 약간 <laughs> 컬러감 약간 빈티지한 느낌, 낡은 듯한 거, 축 처지는 거, 옆으로 하나로 매는 거, 뭐 이런 거. 그러니까 결국 자기 스타일대로 가는 거예요. 브랜드가 있건 없건, 가격이 저렴하건 비싸건 간에 뭐 어떤 백을 사실 때는 그냥 집에 있는 것 같은 백 그냥 사세요. 새로운 거 제발 도전하지 마. 이제 우리 나이는 내가 봤을 땐 취향은 이미 확고해. <laughs> 변하지 않아요. 이제 와서 변하지 않고 그냥 취향껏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제 가을 겨울 가방, 뭐 제가 새로 산 것들, 그리고 명품을 살 때 팁이나 뭐 가방을 고를 때 팁 같은 걸 좀 알려드렸는데, 이제 두 가지가 좀 생각이 나죠. 이제 제작 가방 언제 나올 것이냐, 수량은 괜찮은 것이냐, 미쳤냐, 20만 원대냐. 죄송해요. 수량은 이번에도 많진 않아요. 왜냐면 그게 남으면 어떻게 할 거야? 내가 다시 다 뜯어서 가죽 자켓으로 만들 거야? <laughs> 그렇잖아요. <laughs> 근데 그게 이제 미리 만들어 놓으면 이게 또 <laughs> 돈이 너무 많이 들고, 뭐 집 팔아서 <laughs> 제작할 것도 아니고, 제 취향껏 이제 만들다 보니까 이제 저희 채널에 제 취향하고 맞는 사람들이 모여 있으니까 이제 저한테 질문이 너무 많은데 저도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그래서 이제 얘기했죠. 다음부터는 제발 샘플을 2개씩 만들면 안 되냐. <laughs> 네, 이제 곧 올 거니까 기다려주시고요. 여름에는 가방에 대한 이슈가 없어요. 이상하게 사람이 가을이 되면 가방을 사고 싶어요. 특히 가죽 가방을. 그래서 가죽 가방 사실 때 너무 비싼 명품보다는 적당한 브랜드에서 가죽질 좋은 걸 잘 찾아서 취향껏 구매하셨으면 좋겠는 마음에 오늘 컨텐츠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뭐 백화점도 좋은데 저는 요즘 백화점 안 가요, 잘. 백화점에서 가방 잘 안 사요. 너무 비싸요. 진짜 기둥뿌리가 뽑히는 기분이 들거든요. 그래서 뭐 어떤 적당한 사이트를 잘 찾아서 <laughs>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가을 가방, 겨울 가방 이렇게 골라보면서 멋부릴 생각하면서 즐겁게 잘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해주세요. 안녕.